인천 청량산 중턱에 서해를 바라보면서 낙조가 멋있는 흥륜사라는 절이 있습니다. 이 절이 바로 최근에 스리랑카로부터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증받은 석가여래 진신사리 청동대탑 세계 최초로 건립되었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. 이 흥륜사는 역사가 1376년 나옹선사가 처음 건립한 절로서 인천 시내에서는 가장 오래된 명찰인데, 이번에 이렇게 세계 최초의 진신사리 청동대탑을 건립하게 돼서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기회 되시면 한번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